만화책에도 많이 나오고 특히 요즘처럼 이상기변이 많이 일어나는 걸 보면 지구도 살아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렇다면 가이아 이론은 정말 사실일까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1978년 영국의 과학자 J. 러브록이 지구상의 생명을 보는 새로운 관점이라는 저서를 통해 주장함으로써 소개된 이론이다. 가이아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대지의 여신을 가리키는 말로서 지구를 뜻한다. 러브록에 의하면 가이아란 지구와 지구에 살고 있는 생물, 대기권, 해양, 토양까지를 포함하는 하나의 범지구적 실체로서 지구를 환경과 생물로 구성된 하나의 유기체로 보는 것이다. 즉 지구를 생물과 무생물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생명체로 바라보면서 지구가 생물에 의해 조절되는 하나의 유기체임을 강조한다. 현재 이 이론은 지구상에서 자행되고 있는 인간의 환경 파괴 문제 및 지구온난화 현상 등 인류의 생존과 직면한 환경 문제와 관련하여 많은 과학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출처 포털 검색 백과사전. 제 생각에는 그렇다고 봅니다. 지구라는 것은 일종의 돌덩어리이지만 생명의 땅이기도 하다. 지구에 있는 모든 것은 지구라고 봐도 무관하다고 생각한다. 모든 것의 하나하나가 이 지구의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이 글을 보고 있는 당신이 지금 숨을 쉬는 이 순간에도 당신이 뱉은 숨이 이 지구에 하나의 영향을 주고 이것이 모든 지구의 생명체들에게 득이기도 해이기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바이다. 결론 가이아 이론은 사실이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